뭔지 모르겠어. 하나도 모르겠어. 야, 너 만약에 진짜로 한 번만 딱 보여주잖아? 근데 이거 무료 이용권 줄게. 무료 이용권. 오늘 졸라 많이 들어왔거든? 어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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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때? 아, 한 번만. 어떤 거야? 아니, 그냥 느낌만 살짝. 살짝. 안 해? 나도 장사 안 해. 아, 빨리. 어떤 건데? 아, 느낌만 보자니까? 어떤 건데, 어떤 건데? 한번 해줘. 아, 빨리. 아, 빨리. 너 할 때까지 안 돌릴 거야. 아, 뭐 어떤 건데? 그냥 느낌 살짝 이렇게. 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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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지금 길 막힐 때 하는 수시로밖에 안 했어. 아, 빨리 한 번만 보여줘. 어떻게? 어때? 하나, 둘, 셋, 넷. 아, 빨리, 아, 아, 빨리, 아, 몰라, 몰라, 몰라. 아, 빨리 한 번만. 진짜. 아, 한 번만. 아, 어떻게 하는 거야? 어떻게 하는 거야, 이렇게. 아, 빨리 한 번만 보여줘, 빨리. 너 할 때까지 안 돌린다, 내가 봐라.
오늘은 우리가 장면을 보낸다. 너무 기뻐요.
뭐라고? 왁싱 하고 싶다고 갑자기? 왁싱? 야, 좀 그래, 여기서. <laughs> 야, 왁싱을 왜 여기서 해, 임마. 그래서 이상한. 어, 깜짝이야. 뭘로 해주시?